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터졌지만 여전히 토트넘에 남을 가능성이 더 높다. 영국 스카이스포츠는 이십팔 일 한국 시간 손흥민은 매각 대상이 아니다. 토트넘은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에도 그가 팀에 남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고 보도했다. 앞서 손흥민은 레알 마드리드와 연결됐다. 손흥민의 에이전트인 호르헤 멘데스가 지난주 레알 마드리드의 새 공동 구단주인 아돌포 멜렌데즈를 만났고 손흥민의 거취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눴다. 레알 마드리드는 다음 시즌 계획에 손흥민을 포함한 것으로 알려졌다. 손흥민의 이적설이 나온 배경에는 토트넘의 지난 시즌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진출 실패가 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을 육 위에 머물렀고 유로파리그, 유이엘 진출에 그쳤다. 손흥민과 삼십오 경기 스물세 골을 터뜨렸지만 팀의 성적까진 책임질 순 없었다. 그러나 손흥민 판매는 계획에 없다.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감독도 손흥민의 잔류를 언급했다. 손흥민과 새 시즌 구상에 포함됐냐는 질문에 물론이다 고 답했고 손흥민의 역할에 대해서는 골이다 고 말했다. 손흥민 역시 꾸준한 충성심을 보여왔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구단과 인터뷰에서 다시 돌아왔을 때 느낌은 믿을 수 없었다. 이 자리에 있게 되어 매우 행복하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건 경기에서 이기고 우승하는 것이다. 토트넘은 그들이 있어야 할 곳에 있을 것이다. 고 말한 바 있다. 손흥민은 아직 토트넘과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았다. 토트넘은 이적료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지만 현재로서 팀 내 최고의 골잡이는 절대 보내지 않겠다는 입장이다. 손흥민과 이적을 위해 스스로 나서지 않는 이상 레알 마드리드 이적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다. 토트넘이 크리스티안 에릭센, 삼십, 재영입에 발을 빼기로 했다. 간헐적인 연결은 있지만 다른 미드필더로 시선을 돌렸다. 유럽 축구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는 이십칠 일 한국 시간 덴마크 대표팀 출신 미드필더 에릭센이 곧 미래를 결정할 것이다. 현재 토트넘은 다른 영입 대상을 물색하고 있고 브렌트포드가 에릭센 계약 연장을 희망한다. 고 알렸다. 에릭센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시절의 델레 알리, 손흥민, 해리 케인과 데스크라인이었다. 프리미어리그를 넘어 유럽 최고 미드필더 중 하나로 평가됐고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결승 무대를 밟았다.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뒤에 토트넘과 작별을 원했다. 여름 이적 시장에 굵직한 팀과 연결됐지만 토트넘이 보내지 않았다. 토트넘은 재계약을 제안했지만 에릭센의 결정은 확고했고 계약 만료 육 개월을 남기고 인터밀란으로 이적했다.
인터밀란에서 초반에 힘들었지만 곧 주전 자리를 꿰찼다. 경기력을 올리면서 톱 미드필더 활약을 했는데 유로 이천이십에서 아찔한 심정지 부상을 당했다. 이탈리아 세리에 A 규정상 심장 제세동기를 달고 뛸 수 없었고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시즌 겨울 이적 시장에 브렌트포드와 단기 계약을 체결했다. 브렌트포드에서 점점 경기력을 올리더니 톱 미드필더 기량을 발휘했다. 올 시즌 후반기 프리미어리그 십일 경기에 출전해 한 골 사 도움을 기록했다. 적다면 적은 공격 포인트지만 브렌트포드 중원에서 영향력이 상당했다. 브렌트포드와 단기 계약이 끝나자 러브콜이 쇄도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이 대표적이었다. 브렌트포드도 빅클럽 사이에서 에릭센과 계약 연장 의지를 보였다. 토트넘은 올해 여름 자유계약 대상자 에프에이로 알토란 영입을 했기에 가능성이 있었다. 게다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브렌트포드와 달리 챔피언스리그에도 진출한다. 일각에서 에릭센이 런던을 선호하고 챔피언스리그 복귀도 열망했다 며 토트넘 이적설에 힘을 실었다. 하지만 토트넘이 결국 발을 뺀 거로 보인다. 에릭센을 접어두고 다른 미드필더 자원을 물색하고 있다. 측면 공격수, 세컨 스트라이커, 중앙 미드필더까지 다재다능한 니콜로 차니올로, 에이에스 로마가 떠오르고 있다. 히샬리송뿐이 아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앤서니 고든까지 노리고 있다. 영국의 스카이스포츠는 이십칠일 토트넘이 에버턴의 히샬리송과 고든 패키지 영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 고 보도했다. 콘테 감독이 히샬리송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새로운 소식은 아니다. 토트넘은 히샬리송의 이적료로 육천오백만 파운드, 약 천이십오억 원을 기꺼이 지불할 수 있다는 입장이다. 브라질 특급 히샬리송은 해리케인의 백업은 물론 윙포드에도 포진할 수 있다. 에버턴 유스 출신인 이십일 세의 고든은 새로운 카드다. 그는 지난 시즌 잠재력이 폭발했다. 정규리그 삼십오 경기를 포함해 사십 경기에 출전, 네 골을 터뜨렸다. 토트넘은 왼쪽 날개인 고든의 미래에 기대를 걸고 있다. 손흥민의 백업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 에버턴은 이번 주 토트넘의 더블딜 제안이 오면 검토 후 방향을 잡을 예정이다. 토트넘은 에버턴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해리 윙크스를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할 계획도 세우고 있다. 물론 콘테 감독의 패키지 영입이 현실이 될지는 미지수다. 고든은 차치하고 첼시가 로메루 루카쿠를 대체할 스트라이커로 히샬리송을 염두에 두고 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의 첼시는 히샬리송은 물론 맨시티의 라힘 스털링, 바르셀로나의 우스만 뎀벨레에게도 관심을 갖고 있다.
히샬리송의 영입을 놓고 토트넘과 첼시가 정면 충돌하는 양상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하 맨유, 가 프랭키 더 용, 이십오 바르셀로나, 영입을 확정지을 수 있을까? 맨유는 이번 여름 선수 보강에 열을 올리고 있다. 지난 시즌 올레 군나르 솔샤르, 사십구, 랄프 랑닉, 육십삼 감독 체제에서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다. 시즌 내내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으며 막판에는 유럽 대항전 진출을 두고 경쟁 끝에 육 위를 기록하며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행을 확정지었다. 이후 다음 시즌부터 맨유는 새로운 체제에 돌입한다. 시즌 도중 에릭 텐 하흐, 오십이 네덜란드, 감독 선임을 확정지었다. 현재 선수단 강화를 노리고 있으며 수많은 선수들과 연결되고 있다. 텐 하흐 체제의 맨유와 가장 강하게 이어지고 있는 선수는 더 용이다. 더 용은 과거 아약스 시절 텐 하흐 감독과 호흡을 맞춘 적이 있으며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준결승 진출을 이루는 활약을 보였다. 이후 바르셀로나에 이적했으며 팀에서 주축 선수로 자리매김하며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다. 이런 와중 맨유와 연결되고 있다. 맨유는 텐 하흐 감독과 더 용의 재회를 노리고 있는 가운데 바르셀로나의 재정 상태에 기대를 걸고 있다. 지난 시즌부터 이어온 재정 악화로 인해 바르셀로나 역시 더 용 매각에 긍정적인 입장이기 때문이다. 맨유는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최근 육천만 유로, 약 팔백십사억 원, 의 이적료를 제시했으나 거절당했다. 이를 두고 유럽 축구 이적 시장에 정통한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는 새로운 제안을 논의 중이며 중요한 단계로 접어들었다 라고 전했다. 이후 맨유가 다시 한번 더 용 영입을 위해 바르셀로나와 협상할 것으로 보인다. 로마노 기자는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맨유가 더 용 영입을 위해 새로운 연락을 취했다 라며 육천오백만 유로, 약 팔백팔십삼억 원 의 새로운 제안 이후 바르셀로나는 팔천오백만 유로의 이적료를 요구하고 있다. 양팀은 보너스 조항을 포함해 팔천오백만 유로에 근접하고 있으며 더 용의 협상은 마침내 가까워지고 있다 라고 밝혔다.